우리 모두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한 분 한 분이 정말 존귀한 분이십니다. 우리 은혜 받을 말씀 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가 지난 싸움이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clears throat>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일찍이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또 이렇게 필리핀 지체들이 한국을 방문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사오니 진실로 고맙습니다. 많은 것들을 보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느끼게 하여 주시니 고맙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동일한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 믿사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영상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졌습니까? 오늘 제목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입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아멘. 이 말은 선교사에게만 해당된 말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해당된 말씀인 줄 믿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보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 듣지도 못하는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갈렙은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를 생존케 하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했으니 돌아볼 때 불평하며 후회할 일이 왜 없겠습니까? 그래 안 그래요? 저도 십칠 년 사역하면서 참 못 볼 것, 또 경험하지 말아야 될 것들도 경험을 했습니다. 필리핀 같이 사역하던 목회자가 나를 고발해가지고 구치소에 가서 그 방 한, 방 크기만한 그곳에 오십 명, 육십 명이 들어가 있는 그곳에 들어가 있기도 해보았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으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복음의 씨를 뿌리면 씨가 자랄 텃밭의 심령은 성령께서 붙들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들이 한국 교회 성도님들이 기도하고 선교 헌금을 드리고 하기 때문에 선교 현장에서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있기에 이러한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혀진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한국 교회 선교도 중요합니다. 그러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찢어지게 가난한 그 시절에 우리나라에 미국 선교사들이 뭘 가지고 들어왔습니까? 복음을 가지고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잘 사는 나라로 변화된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웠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기도는 헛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사명은 바로 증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 절에 보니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택함받은 하나님의 증인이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요, 할렐루야. 십자가의 증인이요, 할렐루야. 부활의 증인이요, 복음의 증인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증인으로 선택을 받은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사야 사십삼 장 팔 절에 보니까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이끌어내라. 여러분, 먼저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영적으로 어두운 사람들에게 삶의 현장에서 증인되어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디에서요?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서. 그런데 여러분 전도하러 가요. 그러면은 나 누구 배기 싫어서 누구같이 예수 믿어라 나 교회 안 간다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이 육십육 권 속에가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말씀이 들어있는지 알잖아요. 진리의 말씀이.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은 누구를 보고 예수 믿어요? 예? 사람. 예수 믿는 사람 보고 전도할 때, 아, 정말 저 사람 같으면 내가 교회 따라가지, 저 사람 같으면 내가 예수 믿지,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교회에서와 행동과 밖에서의 행동이 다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증인의 삶을 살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평범한 그리스도인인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증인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삶, 삶을 통해 증인으로서의 흔적이 나타나야 한다는 뜻입니다. 즉 매일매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면서 삶을 통해 내 신앙을 입증하는 그 자체가 전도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사회 등 어디서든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는 말과 행동을 통해서 전도하는 생활 사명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선교지에서도 더 그렇습니다. 선교사가 본을 보이지 못하면은요, 절대로 안 돼요.
우리 친구들 리더들 여덟 명 데리고 왔잖아요. 우리 리더들에게 야, 한국 갈 수 있도록 기도하자. 그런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저 선교사 맨날 거짓말 친다, 어? 뻥친다, 어, 너희들 어? 한국 데려가려고 거짓말 쳐가지고 어? 이렇게 교회 일하게 하려고 한다라고. 저는 몰랐어요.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 월요일날 저녁에 기도 나눔을 하는데요, 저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야, 여러분. 그런데 선교사가 한 말이 열매가 맺혔습니까? 안 맺혔습니까? 열매가 맺혔습니다. 여러분, 한빛전원교회 우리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이 말과 행동이 정말 하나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되어진다고 한다면은요, 자동적으로 전도는 되게 되어 있습니다. 돈보따리 짊어지고 요양원 가봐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경로당에 가서 학력 자랑하고 경력 자랑해야 누가 알아줍니까? 그래 안 그래요? 늙으면 있으나 없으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거기서 거깁니다. 병원에 가서 특실에 들어가면 병이 빨리 낫습니까? 후회함이 없이 항상 우리는 감사하며 감동과 말씀을 주시는 대로 충성하며 살아가는 우리 한빛전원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갈렙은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그런 믿음을 가졌어요. 팔십오 세지만 사십 대나 지금이나 싸움과 출입에서 뭐 한다고요? 감당할 수 있다고 없다고요? 감당할 수 있다고요. 여러분, 이 자리에 연세 드신 우리 어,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절대로 실망하지 마십시오. 갈렙과 같은 믿음과 비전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어떤 금보다 예리함을 믿고 말씀을 사모하고 있습니까? 말씀의 권위가 나의 삶을 얼마나 지배하고 있습니까? 나의 주의 말씀을, 나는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까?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감동이 있고 말씀에 깨달음이 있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눈물이 나고 가슴이 벅차다고 한다면 바로 그것이 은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은 경험해야 됩니다.
여러분, 선교사로서 나가 있을 때 참 외로움 싸움들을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하나님께서는 고국에서 기도해 주는 동역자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하루하루를 정말 살아가고 있습니다. 살아가고 있어요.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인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말씀을 사랑하고 믿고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기쁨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한빛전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십오 년 광야 생활에 불평한 일과 어려운 일이 많았어도 감사만 헤아리는 믿음, 말씀대로 되더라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로요, 내 입에서 불평을 늘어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늘 감사, 감사, 감사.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선감사라고 들어보셨어요? 선감사라고? 여러분, 감사해서 감사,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지 마시고요, 선, 선감사를 먼저 드릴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작년에 와서 서울에 어, 성북구에 있는 교회 가서 선교보고를 하면서 내가 그 선감사에 대해서 설교를 했어요. 그런데 나는 설교하고 깜빡 잊었어요. 이번에 와서 그 교회 가서 이제 에, 권사, 집사 그 임직식 할 때 설교해달라 그래서 갔는데 어떤 집사님이 사모님에게 그랬대요. 저는 그때 선교사님의 선감사라는 그 제목의 설교를 듣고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손수, 손으로 만든 그 비누 있잖아요. 그것을 곱게 싸가지고 선물로 드린다고 어, 사모님이 저한테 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요, 여러분들이 순종하지 않으면은 열매가 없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말씀에 여러분들이 순종할 때, 그대로 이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성령님을 환영하고 인정하고 모셔드리는 삶 속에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의 지배를 당하셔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갈렙은 고백을 합니다. 갈렙은 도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팔십오 세로 늙었다고, 늙었다고 편하게 여생을 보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도전하는 삶을 살았다는 말씀입니다. 도전하는 사람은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감나무 밑에서 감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그러한 사람은 굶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감을 따려고 노력하면 배가 부를 뿐만 아니라 그 열매를 팔아서 남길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요, 늘 도전적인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갈렙은 구원만이 아니라 기업을 얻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산지를 내 기업으로 만들겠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말씀이 아니라 현실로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뿐만 아니라 강한 산성을 갖겠다는 것입니다. 신약으로 말하면은 구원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더 풍성히 누리는 성숙한 단계로 나아가겠다는 것입니다. 구원받고 양육받고 훈련받고 성장해서 기업을 누리는 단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차세대 지도자들을 키워내는 그러한 믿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비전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왜 갈렙을 장수하게 하셨을까요? 노아 홍수 이전에 살던 분들은 천 살까지 살았습니다. 왜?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오래오래 살면서 그대로 후손들에게 전해주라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문의, 가정의 믿음의 기업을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어린이와 청소년과 젊은이들을 격려하고 훈련해서 키워내야만 합니다. 갈렙은 가정을 믿음의 명문 가문으로 바꾼 그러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갈렙은 그니스 사람이요 이방인이었습니다. 갈렙이라는 이름은 그 뜻이 참 안 좋아요. 갈렙의 이름의 뜻은 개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방인이요 개처럼 비천한 존재였지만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믿고 충성함으로 유다 지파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구원 받은 구원을 잘 감당해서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에 들어가는 유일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젊은 세대의 영적 모델이요 별 같은 존재로 이 갈렙은 쓰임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도전적인 믿음으로 나아가 믿음의 명문 가문을 다 이루시는 한빛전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